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저희는 2022학년도 수시 모집을 안내해드릴 배화여대 입시 홍보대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배화여대 수시 모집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리 대학은 전년도와 동일한 모집학과로 구성되어 있고 학과 변경 사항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야간 모집학과는 없으며 주간으로 100% 신입생을 선발합니다. 그럼 어떠한 모집학과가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2022학년도 모집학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공학계열은 스마트 IT학과, 소프트웨어 보안융합학과가 있습니다. 인문사회 계열은 호텔 관광과, 관광중국어과, 일본어과, 경영과, 세무회계과, 비서행정과, 비서전공, 비서행정과, 사무행정전공, 국제무역물류학과, 비즈니스 영어과, 유아교육과, 아동보육과가 있습니다. 자연과학 계열은 식품영양학과, 조리학과, 전통조리전공, 조리학과, 외식조리 디저트 전공, 패션산업학과, 한복문화 콘텐츠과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수시 모집 전형 유형과 성적 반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수시모집 선발 비율이 서울 지역 전문대학 중에서 가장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자세히 알아볼까요?
수시모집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면접 위주 전형은 비서행정과, 비서전공, 조리학과, 외식조리 디저트 전공이 해당되며 전형 방법은 면접 60%, 학생부 40%를 반영합니다. 면접고사는 전공 적성 및 인성에 대한 질문과 답변 형식의 문답식으로 진행합니다. 원서 접수 마감 이후 면접고사 예약, 안내사항을 입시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할 예정입니다. 일반고, 특성화고 전형은 비서행정과, 비서전공, 조리학과, 외식 조리 디저트 전공을 제외한 모든 학과에서 모집하며 전형 방법은 학생부 100%를 반영합니다.
특기자 전형은 관광 중국어과, 일본어과에서 모집하며 전형 방법은 학생부 100%를 반영합니다. 추가로 자격증 급수 및 점수에 따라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학생부 반영 방법은 1학년, 2학년, 3학년 1학기에 총 5개 학기 중 우수 2개 학기를 반영하며 성적에 있는 전 과목을 반영합니다. 단, 음악, 미술, 체육 과목과 출결 상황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고교 성취평가제, 교과목 성적 반영은 특성화고 전형에 지원 가능한 고교 출신으로 일반 전형, 면접 위주와 특성화고 전형, 특기자 전형에 지원 시 반영되며 일반고 전형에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수시 모집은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대학은 수시 1차에서 2개, 수시 2차에서 2개까지 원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동일 전형으로 2개 학과 접수 또는 다른 전형으로 1개 학과를 복수 지원 가능합니다.
우리 대학 입시 홈페이지에는 학과 선택에 필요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어떠한 프로그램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입시 홈페이지의 성적 산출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전년도 입시 결과와 본인의 전형 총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학 전화 상담 예약을 이용하시면 원하는 상담 일자와 시간 선택이 가능합니다. 배화 SNS 스퀘어는 대학의 최신 SNS 소식과 학과 교수님과의 소통 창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배화 피플은 수험생이 올린 질문에 학과 교수님이 직접 댓글을 달아주는 질의응답 서비스로 질문과 답변 완료 시 카카오톡 알림으로 빠른 확인이 가능합니다. 배화 SNS 매거진은 대학과 학과의 최신 SNS 소식을 빠르게 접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우리 대학 도서관입니다. 슬기로운 대학 생활에 있어 도서관은 빠질 수 없는 공간인데요.
올해 리모델링된 도서관은 카페처럼 편안한 공간과 다양한 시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만나볼까요?
지금까지 수시 모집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보다 궁금하신 사항은 배화여대 입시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그럼 이상으로 2022학년도 배화여대 수시모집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